신명기 팔 장이요. 내가 오늘 명하는 모든 명령을 너희는 지켜 행하라. 그러니까 지켜 행하라 말은 창조를 하라 이 말이죠. 그리하면 너희가 살고, 맞죠? 내가 죽고 거듭나면 난 영원히 사는 거죠. 그죠? 너희가 살고 번성하고, 번성한다는 말은 말씀으로 충만해진다 이 말이에요. 여호와께서 너희의 조상들에게 맹세하신 땅에 들어가서, 그러니까 가나안 땅에 이제 조상들에게 하나님께서 맹세를 약속했죠. 내가 거기서 분명히 살게 해주겠다고 하나님이 맹세했어요. 맹세하신 땅에 들어가서 그것을 차지하리라. 차지하라는 말은 완전히 정복하라 이 말이죠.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 사십 년 동안에 네게 광야길을 걷게 하신 것을 기억하라. 사십 년이 뭘까요?
인생의 여정.
땅이고 내게 거기 완성이 사십 년이잖아요. 그 사십 년을 돌게 했어요. 내가 이거 못 깨달으면 계속 돌죠, 계속. 그죠? 이스라엘 백성들이 계속 돌았지요. 걷게 하신 것을 기억하라. 왜 그랬어요? 나를 완전히 죽게 하려고. 너를 낮추시며, 그렇지? 내가 낮아지는 거죠. 내가 높았는데 낮아지는 거죠. 너를 시험하사. 우리를 시험하죠. 환난과 고난 닥치죠. 내 마음이 어떠한지, 네 마음이 어떠한지, 내가 그렇게 해서 광야를 지금 너희들 허락했는데 너희 마음이 어떠한지는 이제 본다는 거예요. 그럼 광야가 오늘 교회예요. 교회 생활 가운데서 내가 아버지의 말씀을 깨달아야 되는 거라. 그 명령을 지키는지, 그 명령이 계명이에요. 지키는지 지키지 않는지 알려 하심이라. 오늘날 우리가 지켜요? 십계명 모르는 사람도 수두룩해요. 세빌러서. 너를 낮추시며 너를 주리게 하시며, 나를 낮추고 주리게 하는 게 뭐예요? 환난과 고난이죠. 먹을 게 없지요. 또 너를 알지 못하며 또 내 조상들도 알지 못하던 만나를 먹게 하신 것은 아무도 먹지 못했던 만나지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뭐죠? 말씀이에요, 이게. 먹게 하신 것은 사람이 떡으로만 사는 것이 아니요.
그 육신을 위하여 그거 먹으면 안 된다 이 말이죠. 사는 것이 아니라 여호와의 입에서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사는 줄을 내가 알게 하려 함이라. 내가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말씀을 순종하면은 내가 어떻게 돼요? 진리로 거듭나겠죠. 그죠? 여기에 모든 말씀이란 말은 완성하다, 완전한 이런 뜻이에요. 그러니까 말씀을 들어야 내가 완전해지죠. 그죠? 하나님의 음성을 들어야지. 그래서 여호와의 입으로 나오는 말씀. 하나님께서 입으로 말씀하시면 뭘 하겠어요? 진리를 가르쳐주겠다, 깨닫게 하시겠죠. 성령이 오시면은 어떻게 한다 그랬어요? 아버지를 알게 하고 알게 한다 그랬잖아요. 그게 아버지의 말씀으로. 이 말씀이 사랑이죠. 그죠? 사는 줄 네게 알게 하려 합니다. 이, 이 사십 년 동안에 내 의복이 헤어지지 아니하였고, 옷이 안 떨어졌대요. 사십 년 동안 광야를 돌리는데 내 발이 부르터지 않았대요. 그렇게 열심히 돌았는데 부르터지 않았대요. 그 이 말이 뭘까요? 변하지 않았다 이 말이에요. 사십 년을 잡아 돌리는데 변하지 않은 게 이스라엘이 쌩쌩 그대로 살아있어. 의복이 뭐예요? 겉옷이죠. 변하지 않았지. 안 떨어졌으니까. 의복같이 헤어질 것이요. 그랬지. 히브리서에. 그리고 또 이제 갈아입는다 그랬어요. 옷같이.
음.
그러니까 근데 안 떨어졌으면 갈아입을 일이 없잖아요. 천지가 안 변했다 이 말이지. 천지 그대로 있다는 이야기야. 너는 사람이 그 아들을 징계한 같이, 우리도 아들을 징계하지요. 말하고 잘 못되게 하려고 징계해요? 잘 되라고 징계하잖아요. 그죠? 같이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를 징계하시는 줄 마음에 생각하고, 네가 이렇게 옷이 안 떨어지면은, 옷과 의복이도 안 떨어지면은 그대로 있으면은 내가 너 징계할 거야. 맞지요? 징계해야지 변화가 되지. 그 이야기잖아요. 징계할 줄 마음에 생각하고 네 징계가 네 온다는 걸 알고 있어. 그걸 이야기해요. 알고 있어야지 우리가 시험에 안 들죠.
내 하나님 여호와의 명령을 지켜. 명령을 지킨다 말 그 진리를 깨달으면 내가 죽잖아요. 이걸 지켰다 그래요. 그죠? 그의 길을 따라가며, 그의 길이 뭐예요? 계명이죠. 계명이 예수님이죠. 예수님이 나는 길이라 그랬죠. 그러니까 예수님을 따라가야 되지. 십자가를 지고. 예수님 따라가면 어디로 갈까요? 돌아가시지. 그를 경외할지니라. 내가 죽어야지 하나님을 경외하지요.
아멘.
그 길로 가야 돼요. 그러니까 우리가 그 길이 죽음의 길이라.
아멘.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를 아름다운 땅에 이르게 하시나니. 맞지요? 내가 죽고 거듭나면은 아름다운 땅에 들어가지요.
아멘.
그 가나안 땅 이르게 하시나니 그, 그곳은 골짜기든지 산지든지 골짜기든지 산이든지 시내와 분천과 샘이 흐르고 산꼭대기에 <coughs> 샘이 솟는 거 봤어요? 이 말씀이다, 말씀. 진리가 솟아나게 해주겠다 이 말이죠. 그죠? 예수님이 진리죠. 예수님이 샘, 샘물이라며. 그 예수님 안에 들어가면 내 안에서 생수가 흘러넘치지. 내 배에서 생수의 강이 흘러나리라.
아멘.
밀과 보리의 소산지요. 먹을 게 있다 이 말이죠. 포도나무와 무화과, 무화과와 석류와 감람나무와 꿀의 소산지라. 요 포도나무 예수님이죠. 무화과 예수님이죠. 석류 열매 맺는 나무지요. 감람나무지요. 감람나무. 감람나무도 예수지요.
네.
이렇게 아름다운 열매 맺는 나무를 주시겠다 이 말이에요. 여기 포도나무, 나는 참 포도나무요 그랬죠. 그러니까 그 계명이 계명이 나무거든. 근데 이 나무에 열매를 맺히면은 그게 아름다운 나무죠. 그죠? 그래서 감람, 그래서 포도나무, 무화과나무, 석류나무, 감람나무라 그래요. 두 감람나무라 그랬지. 두 감람, 좌우에 있는 두 감람나무. 꿀의 소산지라. 거기엔 진리 말씀이 나오지요. 열매를 맺히니까. 네가 먹을 것에 모자람이 없고, 먹을 것에 모자람이 없대요. 풍부하다 이 말이죠. 내게 아무 부족함이 없는 땅이며, 그렇게 진리가 솟아난 땅이다 이 말이에요. 그 땅의 돌은 철이요, 그 산에서는 동을 캘 것이며. 왜 이래 돼요? 왜 철, 철을 캐고 동을 캐요?
율법, 율법의 행위.
땅의 돌은 철이래요. 철두철미하게 세상 걸 먹는다 이 말이죠. 세상 걸로 먹으니까 돌은 깨지는 돌이잖아요. 철은 안 깨지죠. 그죠? 더 단단한 걸로 갖다 지, 삼, 지 걸로 삼는 거라. 그러니까 철멍에 맨다 그랬잖아요. 철멍에. 안 부러지죠. 더 단단하게 율법에, 율법으로 가져 먹는다 이 말이에요. 자기 욕심이지요. 그러니까 요 내가 그래서 이렇게 해놨어. 깨어지지 않는 이스라엘. 그죠? 돌이 변해서 철이 됐으니까 안 깨지지. 여기 돌이란 말은 계명이죠. 계명을 철로 깨달으면 뭐 어떻게 돼? 율법이죠. 율법은 더 단단하죠. 산도 마찬가지죠. 율법의 산이죠. 율법의 산에서 뭘 캐요? 동을 캔대요. 동이 요게 안 깨지죠.
네.
그 지가 죽을 생각 안 한 거야. 그러니까 세상 걸 완전히 챙겨 먹는 거죠. 그죠? 네가 먹어서 배부르고 그렇게 갖고 있으니까 배부르지요. 율법으로 배불렀지요. 부유하지요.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옥토를 내게 주셨으므로 말미암아 그를 찬송하리라. 왜? 세상 걸로 완전히 챙겨 먹으니까 재밌거든. 그죠? 그러면서 그 이제 주신 것에 감사해서 찬송한다는 거예요. 세상 걸 챙겨 먹어놓고. 그리고 이제 이야기해요. 내가 오늘 네게 명하는 여호와의 명령과 법도와 규례를 지키지 아니하고, 내가 죽고 거듭나는 걸 이야기해요. 그죠? 아니하고 내 하나님 여호와를 잊어버리지 않도록 삼갈지어다. 요래 내가 쭉 지키지 않으면 하나님을 잊어먹는 거죠. 그죠? 왜? 세상 걸로 갖다 전부 다 다 주먹었잖아 지금. 그 이스라엘 백성들이 너희들이 그 가나안에 들어가서 그거 그렇게 먹으면 안 된다 이 말이에요. 네가 먹어서 배부르고, 배부르죠. 율법으로 배불렀죠. 아름다운 집을 짓죠. 자기를 위해서 집을 지었죠. 자기 집. 거주하게 되며 지가 집 지르고 지가 그 들어가 살잖아요. 오늘 말씀이죠. 말씀. 말씀을 세상 걸 깨달아갖고 거기에 들어가 살잖아요. 또 내 소와 양이 번성하며 내 은금이 증식되며 내 소유가 다 풍부하게 될 때에, 이제 세상 걸 골고루 복, 이제 복받았다고 찬양했잖아요.
네.
그러니까 이제 부유해졌다 이 말이죠. 그죠? 내 마음이 교만하여 교만하죠. 하나님을 잊어버렸죠. 내 하나님 여호와를 잊어버릴까 염려하노라. 맞죠? 내가 이제 그렇게 되면은 세상 걸 챙겨갖고 내 마음에 가지면은 하나님을 잊어버렸죠. 여호와는 너를 애굽 땅 종되었던 집에서 이끌어내시고, 우리를 이끌어내신 건 왜 이끌어내세요? 동, 종살이에서 이끌어낸 거는 우리를 자유케 하려고 그렇게 이끌어냈잖아요. 근데 또 여전히 종살이 하고 있어. 너를 인도하여 그 광대하고 위험한 광야, 광야로 불러냈죠. 거기는 그 불뱀과 전갈이 있고 물이, 물이 없는 건조한 땅을 지나게 하였으며, 그러니까 환난과 고난을 당하게 했다 이 말이죠. 또 너를 위하여 단단한 반석에서 물을 내게, 내어서 마시게 했어. 내가 돌을 쪼개서 마셨죠. 그 돌이 누구예요? 예수님이죠. 그 생수를 마시게 했는데 이들이 세상 거를 먹었어. 저들 목만 갈짝만 채우게 하려고. 네 조상들도 알지 못하던 만나를 광야에서 네게 먹이셨나니. 조상 아무도 몰랐죠 이거는. 근데 광야에서 하나님께서 먹였죠. 거기는 아무것도 먹을 게 없지요.
네.
왜 광야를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광야를 데리고 왔을까요? 너희들 힘으로는 살아갈 수 없다는 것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죠? 그래도 농사도 못 짓고 목축도 못 하죠. 그러니까 하나님만 바라보라는 거야. 하나님만. 심하사 내게 복을 주려 하시마. 그렇게 광야로 데리고 나와서 너희들에게 고난을 그렇게 당하게 한 것은 불뱀에 물려 죽고 이렇게 된 것도 다 너희들 위함이야. 그죠? 복 주려고요.
아멘.
복 준대요. 그러나 네가 마음에 이르기를 내 능력과 내 손의 힘으로 내가 이 재물을 얻었다 말할 것이라. 그 세상 거를, 하나님 말씀을 세상 걸 알고 가졌어요. 가졌는데 저들 힘으로 얻었다 그래요. 저들 힘으로. 그죠? 저들 힘으로 얻었단 말이 지가 주인 되어서 산다 이 말이죠. 그래야 안 그래? 내가 열심히 하나님을 섬기니까 복 받았다 그래. 내가 내가 열심히 하나님을 섬기니까 복 받았다 그러죠 오늘날. 맞죠? 지가 주인이 돼가지고 그렇다 이 말이에요. 그러면은 하나님을 떠난 거지. 내 하나님 여호와를 기억하라. 너는 네 힘으로 되는 게 아무것도 없어. 그걸 기억하라는 거예요. 그가 네게 재물을 얻을 능력을 주셨습니다. 그렇죠? 하나님께서 다 주시는 거잖아. 율법도 그죠? 다 주시죠. 이같이 하시면 네 조상들에게 맹세한 그걸 준 것은 너희 깨닫고 거기서 나와서 언약 안에 들어가는 이야기죠. 그런데 내 조상들에게 맹세하신 언약을 오늘같이 이루라 함이라. 너희들이 가나안 땅에 살게 해주겠다고 내가 약속했던 그거를 이루려고 했는데 그건 너희 힘으로 되는 게 아니야. 그 이야기예요. 근데 요 저들 내 능력, 내 손의 힘으로 그런다고 했잖아요. 그죠? 오늘 내 능력, 내 힘으로 천국 가려고 얼마나 노력 많이 해요. 네가 만일 내 하나님 여호와를 잊어버리고, 그러면 하나님을 잊어버렸죠.
네.
세상 걸 알고 있으면 잊어버리고 다른 신들을 따라, 다른 신들이 뭐예요?
우선.
우상이죠. 여기 아세라 목상이지. 그들을 섬기며 그들에게 절하며. 오늘 이거 절한다는 말이 이제 무슨 이야기 되죠? 기도한다 이 말이에요. 기도하는데 세상 거 구하고 앉았죠. 거기 세상 섬기라고요. 세상. 나를, 나를 위해서죠. 나를 위해서 구하고 있잖아요. 뭐 육신적으로 잘 되게 해달라고. 그게 우상에게 절하는 거예요. 절하는 거. 내가 너희에게 증거를 하래요. 그거 다 이루어준다고. 세상 거 다 이루어준다고 그 사람이 죽고 거듭나요? 더 깊이 빠져들어가죠. 정말 너희가 반드시 멸망. 그, 너 그 우상에게 절하면 반드시 망한대요. 반드시. 망해야 망해요.
마음.
망하지요.
네.
여호와께서 너희 앞에서 멸망시키신 민족들 같이 너희도 멸망하리니. 맞지요?
네.
다 멸망돼요. 이는 너희가 너희 하나님 여호와의 소리를 청종하지 아니함이라. 하나님 음성 들을 생각 안 하니까 이렇단 말이야. 그렇죠? 오늘 우리도 하나님 음성 들어야 돼요. 음성 들어야지 내가 진리로 나오지. 내가 구원에 이르죠.
아멘.
내 노력과 내 열심은 안 돼요. 주님의 음성 들어야 돼요.
아멘.
들으면 진리를 알게 되겠죠.
네.
진리를 알면 진리가 우리를 자유케 하겠죠.
아멘.
전부 이 말씀이에요. 근데 이거 우리가 이거 이해 못하고 보면은 세상 이해가 안 될 거예요. 이게 말이 좀 어렵, 어려워요. 그렇죠?
네.